안녕하세요. 복지 사각지대 아웃을 외치는 복지다잇소입니다. 오늘은 최근 1400만 건강보험 지역 가입자들 사이에서 건보료 재테크 열풍이 불고 있다고 하는데요. 건강보험 지역가입자가 건보료 조정 신청을 하면 5개월치 보험료를 낮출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정리해 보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하시고 복지 받으세요. 복도 받으세요.
간단하게 건강보험 제도를 설명드리면 질병이나 부상으로 인해 발생한 고액의 진료비로 가계에 과도한 부담이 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평소에 보험료를 내고 보험자인 건강보험공단이 이를 관리 운영하다가 필요시 보험급여를 제공하는 사회보장제도입니다. 건강보험은 사회적 연대를 기초로 의료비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소득 수준 등 보험료 부담 능력에 따라 보험료를 부과합니다. 지역가입자의 2021년 건강보험료는 지난해 소득이 아니라 2년 전인 2019년 소득을 기준으로 산정되는데요. 2020년 자료는 가을에나 반영됩니다. 그러나 지난해 대다수 지역 가입자들은 코로나 때문에 수입이 크게 줄어든 경우가 많은데 이를 공단에 알려서 5개월치 건보료 할인을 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통상 지역 가입자가 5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면 7월쯤 확정이 되고 이후 보험공단으로 관련 자료가 통보됩니다. 10월에 국세청 자료를 토대로 조정하고 11월분, 즉 12월 고지서부터 그 자료에 맞춰 보험료를 재산정합니다. 이렇게 소득자료 통보와 보험료 재산정 사이에 시간이 걸리다 보니 2019년 대비 2020년에 소득이 줄어든 것이 확실한 경우에도 11월 이전, 즉 6월부터 10월분까지 총 5개월치 보험료는 더 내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공단은 이렇게 전산작업 시간차 때문에 억울하게 건보료를 더 내지 않도록 조정신청 제도를 마련해두고 있습니다. 2019년에 비해 지난해 수입이 줄어든 건강보험 지역 가입자들이 보험료 조정 신청을 해야 하는데요. 개인이 개별적으로 신청해야만 혜택을 챙길 수 있고요. 따라서 신청하지 않으면 10월까지는 종전 2019년 소득 기준으로 건보료가 계속 부과됩니다. 건강보험료 조정 신청은 반드시 7월 중에 신청하시는 게 좋은데요. 7월 중 신청하셔야 6월분 보험료부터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8월 3일 이후 신청을 하게 되면 9월분 보험료부터 할인이 적용되는데요. 소급 적용이 되지 않으니 반드시 7월 내에 건보료 조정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건강보험료 조정 신청 방법은 검색창에 국세청 홈택스를 검색하시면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사이트에 접속하신 후 홈페이지 상단에 민원 증명을 누르시면 하단에 소득금액 증명 메뉴를 클릭하신 후 로그인을 하시면 소득금액 증명 신청서 입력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화면에 나온 주민등록번호, 성명, 전화번호, 휴대전화번호, 이메일 등이 제대로 입력되어 있는지 확인하신 후 밑으로 더 내려보시면 신청 내용이 나옵니다. 발급 유형은 한글 증명으로 선택하시고 증명 구분을 본인의 상황에 맞게 클릭하시면 됩니다. 과세기간은 2020년으로 사용 용도는 건강보험 국민연금공단 제출용으로 선택하시고 제출처는 관공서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수령 방법은 주소, 주민번호 공개 선택하신 후 인터넷 발급 프린터 출력을 선택하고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되는데요. 신청 후 자동으로 인터넷 접수 목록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파란색으로 작성되어 있는 발급번호를 누르시고 출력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출력하신 소득금액 증명원은 팩스, 우편, 방문 접수가 가능한데요. 번거롭지만 공단 지사에 직접 찾아가는 것이 지금으로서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팩스를 보낸 뒤에 서류가 잘 들어가는지 확인하는 절차가 필요한데요. 콜센터 상담사 노조 파업으로 전화 연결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추가로 금융소득 관련 건강보험료 조정 신청도 가능한데요. 작년 11월부터 금융소득 이자 배당소득이 1,000만 원이 넘으면 건보료 부과 대상으로 잡혔습니다. 만약 2019년 금융소득은 1,000만 원이 넘었지만 작년에 금융소득이 1,000만 원 미만으로 감소했다면 건보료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조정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금융소득 조정신청도 국세청 홈페이지 민원증명 메뉴에서 사실증명 신청, 사실증명 신고 사실 없음 서류 발급 신청하신 후 서류를 지참하고 지사에 방문해서 사실확인서에 자필 서명하는 등 절차를 거치면 보험료 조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재산이 줄어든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재산세 과세 기준일인 6월 1일 이전에 주택과 같은 부동산을 매도했다면 조정 신청을 해서 줄어든 재산만큼 건보료를 낮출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11월까지 부동산을 보유한 상태 기준으로 건보료가 부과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건보료 조정 신청으로 5개월 보험료를 낮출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앞으로 복지 사각지대를 없애기 위해 다양한 복지 정보들 정리해 드릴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하시고 복지 받으세요.